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시간이 촉박하고 하다가 눈치를 보다가 보다가 이 아이를 계속 분주를 못하는 거예요. 워크리아나 세룰 브라질산이에요. 근데 대충이라도 제가 손을 대어 놓아야 결판이 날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지금 요거는 하나를 잘라 볼게요. 예. 최대한 예, 백벌브를 살려서 한번 잘라 볼게요. 근데 이게 무의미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아침에도 통화를 한 통 했어요. 그게 이제 언니가 정말로 이제 큰 대주나 이런 게 부럽다. 그런데 이제 또 아프기도 하고 이러면서 조금 카틀레야를 키울 만한, 예, 능력은 갖춘 것 같다. 이제 이러시면서 이제 일반 제품을 해봐서 앵간히 아시겠다고. 이런 것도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카틀레야가 다 죽어가는데 촉을 하나 여기 남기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요거나 안 되면 그만이고요. 요거나 요거나 태벌브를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어요. 금방, 예, 세룰에서 나온 아이예요. 워낙 오래되니까 그렇게 되면서 애가, 예, 물고 있었나 봐요. 네. 어차피 긴 뿌리들은 저희가 자를 거니까요. 이렇게, 예, 잘라 볼게요. 네. 요것만 보더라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11벌브예요. 네네네. 11벌브. 네. 그래서 요거는, 네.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어디를 어떻게 잘라야 될지를 지금 열심히 찾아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봤고요. 여기는 정말로 서로 벌브와 벌브가 엉켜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여기는 자연적으로 떨어지네요. 아까 하나 떨어졌었던 게 태벌브에서 촉을 만들어낸 것 같은데요. 분주를 완전히 보지 않고 해서 요 아이가 스스로 태벌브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분주를 한 그 모양이. 우와, 요 아이는 서로서로 엉겨붙어서 제가 한 번씩 애먹는 스타일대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수태를 일단은 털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새 뿌리도 나고 해서 제가 수태를 안 털려고 했거든요. 그다음에 요거는 과감하게 자를 거니까요. 뿌리가 서로 엉키고 엉키다 보니까요, 엄청나요. 될 수 있으면 이거 앞을 보고 손실을 안 주려고 이렇게 빼려고 하다가 보니까요, 어디가 어딘지 천지 분간이 안 됩니다. 서로 너무 뿌리끼리 단단하게 얽혀가지고요.
그냥 보세요. 어디가 어딘지 뱅뱅 돌고 있습니다, 제가. 하, 여기 보세요. 완전 벌브들끼리도 서로 서로 엉겨서 어떻게, 오, 결국은 태벌브만. <laughs> 예, 제가 이걸 안 자르려고 여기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잘라다 보니까 태벌브만 남았습니다. 아이고야. 요거하고 연결지어서 빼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안 됐어요. 여기 지금 여기서, 아이고, 여기가 이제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와우, 어떻게 이렇게 꼬리가, 한번 보세요. 완전히 에이고, 에이고, 떨어졌어요. 요거는 나름 전진 벌브입니다. 네네. 4벌브짜리가 하나 나왔고요. 요거는 이제 6벌브인데요. 뒷벌브고요. 요거는 10벌브고요. 네네네. 아, 보세요. 속에서 벌브까지 같이 엉켜 있어요. 네. 와, 이걸 어떻게 해야 허실을 안 낼지.
보세요. 엉키고 엉키고 엉켜서, 그러니까 워낙 이제 대품으로 크면서, 분주가 안 되었던 아이라서 벌브까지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와서 눌려버린 거예요. 벌브까지. 근데 이제 이거를 보이는 데서만 이렇게 자르면, 끝을 모르고 자르면 잘못된 허실 벌브가 나오니까 하나가 떨어진다든가 이런 벌브가 나오니까요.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하나라도, 이거 보세요. 이거 하나를 이렇게 밀어서 이쪽으로. 근데 이쪽 또 여기 지금 벌브가 여기서 벌브가 1이 누운 거예요. 그 위에서 벌브가 또 나간 거거든요. 보세요. 벌브가 뿌리 저 안에서 나서 벌브가 안쪽에서 이렇게 꼬여가지고요. 여기서 지금 새 벌브가 나오고 있고요. 벌브 여기 보세요. 벌브가 속에서 엇갈려서요. 오, 보세요. 이렇게 떼내고 나니까 뿌리가 조금 상하긴 했어도 여기에서 이거 보세요. 이 벌브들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벌브가 따로 떨어져 버리면 너무 허실이 되는 거예요. 서로 이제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또 엉켜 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설명하기가 그래요. 무작정 엉켜 있어서. <laughs> 아, 여기서는 하나를 안 되는데. 여기 있는데.
오, 이걸 설명하기가. 그러면 여기서 한번 잘라 볼게요. 아이고, 네, 조금 잘못 잘랐어요. 이렇게 됐어요. 네. 네, 여기서 너무 흔들려서 지금 여기서, 예, 떨어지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5벌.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형도 이제 마음대로 되어 있어서 조금, 이거는 지금 자동으로 잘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완전 밑으로, 완전 저 속에서도 벌브들이 나와가지고 서로가 엉켜서 이게 뿌리가 벌브에 붙어버렸어요. 이게 여기에 뿌리가. 그러니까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예. 이게 지금 한 줄기인데 보세요. 한 줄기인데 이렇게 말아져 버린 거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게 넓었으면 제대로 자리가 있었으면 얘는 요리 가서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됐어야 되는 아이인데 몇 번을 엉킨 거죠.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와, 어떻게 여기에서 이렇게 나서 그렇게 가서 가늘게 그렇게 붙어서 붙어서, 네, 이렇게 되었어요. 일단은 네, 요거는 둘, 그러니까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벌브. 그러니까 뒤에서 세 벌브를 만들어서 전진 벌브를 가지고 있는 아이 10벌브고요. 요 아이는 태 벌브 5벌브이고요. 네, 요 아이는 이 아이는 전진 벌브 4벌브를 가지고 있고요. 테이프 소리 때문에 안 들릴 수도 있겠어요. 4벌브. 요거 5벌브. 요거 새로 나오는 벌브가 있는 맨 앞 전진 벌브, 요거까지 나오는 것까지 5벌브. 네, 요거는 10벌브예요. 둘, 넷, 여섯, 여덟, 10벌브. 요렇게 분주를 해 보았습니다. 네, 요거는 다시 심는 과정은 이렇게 손을 대야 제가 할 것 같아서 해 두었거든요. 요거 심는 과정은 여러분 다시 한번 가격하고 해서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네, 포장은 한다고 바쁘고요. 저는 마사지를 하러 들어가야 된다 바쁘고 시간이 엉켜서 제가 이렇게 해 보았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이렇게 누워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가격하고 벌브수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